야, 있나? 아저씨. 알로 둘러보기가 됩니다. 이렇게. 오. <laughs> 건드리는 거 봐. 귀여워. 부끄부끄 같다. 아, 톡톡 치는 거 봐. 아, 다시 쳐봐. <laughs> 저 팔로 치는 거 봐요. 점프! 아, 차!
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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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
<clears throat> 넌 누구냐? It's me, Mario!
Mm. Oh.
아, 요, 요 상황에서도 이렇게 화면이 좀 움직이네?
Oh. Oh,
응?
Isolire. No, ladies.
<laughs> 아, 왕관으로 선물하려고 납치했어.
Granny, Nakamura.
뭐, 어느 나라 말이야? 뭐, 그냥 이게 꿍시렁거리는 건가?
Brother.
새로운 말인가?
But not far.
아, 저 코스염 나도 달고 싶다.
Lidan Sedatina. Hey, Kumutira. Nedistani.
아, 아, 이런 깔끔한 스토리 너무 좋아. 아, 깔끔해.
Oh,
아, come on.
이래? 흠. 음,
그치.
에야.